안녕하세요. 농부의 딸입니다. 지금 <laughs> 몰딩을 덴조를 하고 <laughs> 렉스판을 붙였습니다. 이제 그럴듯해 보이는 그 방 분위기가 좀 나는데요. 목욕탕, 베란다, 베란다 분위기가 좀 나는데요. 이 이음 부위를 확실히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했는데요. 일단 저기부터 좀 보여드릴게요. 저기 삼각 그 각이 안 맞아서 한 부분은요. 이제 보이시나요? 자세히 보면 이게 보일 겁니다. 그리고 지금 몰딩 자체가 5cm이기 때문에 5cm 그 2계단 몰딩이거든요. 화이트를 가져왔는데요. 저 끝부분에 이제 이렇게 <laughs> 쑥쑥쑥쑥 <laughs> 들어간 부분은 다 맞춰질 거고요. 네, 맞춰지리라 지금 <laughs> 예상을 하고 이렇게 했습니다. 아주 뭐 그런 대로 괜찮은 듯 합니다. 뭐 이 정도면 <laughs> 프로 흉내는 좀 내는 거죠. 그래서 전기도 정말 이거 전기도 문제고요. 이 세상에 참 쉬운 일이란 없다 하는 것이 이번 일을 하면서 제가 느낀 점이거든요. 자, 이제부터 여기 긴 애들부터 순서대로 착착착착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 지켜봐 주세요. <laughs> 지금 작업 현장이 이렇습니다. <laughs> 작업 현장이 아주 그냥 와, 대박이죠. <laughs> 여기도 메꾸미를 해야 되고요. 그러려면 모래가 있어야 되는데 모래를 제가 사러 갈 시간이 없네요. 일단 이 몰딩부터 위에부터 한 다음에 위에부터 깔끔하게 해놓고 나서 다시 요 밑에는 이제 장판 깔기 직전에 어떻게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위를 먼저 해야 뭐 이걸 다 치우죠. 네, 그건 확실하죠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